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임이라 하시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임이라 하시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임이라 하시고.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 아멘.
안녕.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유년부 예배를 주님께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있는 곳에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가 부모님 말씀을 잘 안 듣고 친구들과 싸우고 나쁜 말 한 적이 있다면 회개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이 계획을 선하게 이루세요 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가 말씀에 잘 집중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도록 그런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안녕하세요. 성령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나요? 오늘은 어린이를 위한 어린이 주일이에요. 와! 오늘도 앞으로도 어린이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해요. 함께 오늘의 제목 읽어보아요. 시작! 하나님이 선하게 계획을 이루세요. 잘 읽어주었어요. 여러분, 이 그림을 보아요. 어떤 그림인가요? 네, 거북이가 어딘가에 묶여있고 그 아래에는 플라스틱의 역습이라는 말이 적혀 있어요. 여러분은 플라스틱의 역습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플라스틱은 1800년에 발명되었어요. 이후로 사람들은 예전에 느껴보지 못한 편리함을 느끼며 플라스틱을 이용했어요. 사람들은 플라스틱을 너무나 많이 사용하고 쉽게 버렸어요. 플라스틱을 처리하는 방법이 없는데도 말이에요. 이렇게 사용되고 버려진 수많은 플라스틱은 모든 생물의 건강을 위협하게 되었어요. 거북이가 플라스틱으로 만든 그물망에 갇히기도 하고 어미새가 실수로 플라스틱 조각을 먹고 죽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 영향은 사람에게까지 미쳤어요. 그래서 플라스틱의 역습이라는 말이 생겨난 거예요. 그 뒤로 사람들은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한 계획을 세웠어요. 이렇게 사람들은 잘못된 일을 저지를 때도 있지만 좋은 뜻으로 계획을 세우기도 해요. 그리고 그 계획을 이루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좋은 뜻으로 계획했을지라도 모두 성공하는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성공할 때도 있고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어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향한 좋은 계획을 세우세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사람의 계획처럼 하나님의 계획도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이런 마음이 들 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전도사님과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어보아요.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요셉의 고백이에요. 요셉은 하나님이 계획을 선하게 이루셨다고 고백한 거예요. 선하다, 선하다는 것은 바르고 착한 것을 말해요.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까? 라는 마음이 들 때 계획을 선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해요. 함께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에 요셉이 어려움 끝에 왕 앞에 섰다는 내용을 들었어요. 요셉이 왜 왕 앞에 섰죠? 이집트의 왕 바로가 이상한 꿈을 꿨는데 아무도 꿈을 해석해주지 못했어요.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자신의 꿈을 정확하게 해석해줬던 요셉을 떠올렸어요. 그리고 왕에게 요셉을 알려줬어요. 그렇게 요셉은 왕 앞에 서게 되었어요. 바로는 요셉에게 자신의 꿈에 대해 말했어요. 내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야위고 마른 소 7마리가 살이 찌고 아름다운 소 7마리를 잡아먹었다. 또 다른 꿈도 꾸었는데 야윈 이삭 7개가 좋은 이삭 7개를 삼켜버렸다. 꿈에 대해 들은 요셉은 꿈을 해석했어요. 하나님께서 요셉이 꿈의 뜻을 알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요셉이 말했어요. 두 꿈의 내용은 같습니다. 왕이 하셔야 할 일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앞으로 7년 동안 이집트 땅에 큰 풍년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곧 이어서 7년 동안 흉년이 들 것입니다. 이제 왕께서는 지혜로운 사람을 선택해서 이집트를 다스리게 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바로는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세웠어요. 요셉의 말대로 7년 동안 큰 풍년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어서 큰 가뭄이 시작되었어요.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없어졌어요. 하지만 이집트에는 요셉의 지혜와 다스림 덕분에 모아놓은 곡식이 많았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집트에 곡식이 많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몰려왔어요.
이때 요셉의 형들도 곡식을 구하기 위해 이집트로 왔어요. 그리고 이집트의 총리인 요셉에게 엎드려 절했어요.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꿨던 꿈을 기억하나요? 어떤 꿈을 꿨죠? 그래요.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하는 꿈, 그리고 해와 달과 11개의 별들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죠. 요셉은 형들을 보며 어릴 적 꿨던 꿈이 생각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을 선하게 이루신 것을 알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요셉을 향한 계획을 선하게 이루신 거예요. 처음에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숨겼어요. 그리고 형들을 여러 번 시험한 끝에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큰 소리로 엉엉 울었어요. 그리고 형제들에게 자신이 요셉이라고 밝혔어요. 형제들은 너무 놀라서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어요. 그러자 요셉이 이렇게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나를 먼저 여기에 보내신 것입니다. 제가 아버지와 가족이 부족한 것이 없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빨리 아버지를 모시고 오십시오. 그렇게 해서 야곱의 온 가족은 이집트로 오게 되었어요. 야곱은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을 보자 요셉을 껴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요셉과 함께 살았어요. 야곱이 죽자 형들은 다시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이제 아버지가 안 계셔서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하지 않을까 걱정한 거예요. 요셉은 형들을 안심시키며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형들은 나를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셨습니다. 요셉은 자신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이 많은 생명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계획을 선하게 이루셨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요셉은 계획하시고 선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형들도 용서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를 통해 사람들이 구원의 복을 얻게 하려는 계획을요. 그리고 그 계획을 선하게 이루어가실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의 계획과 달리 꼭 이루어지는 계획이에요. 물론 계획이 이루어지는 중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어려움마저도 계획하셨고 그 모든 일을 통해 계획을 선하게 이루어 가실 거예요.
여러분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나요? 또 하나님이 그 계획을 선하게 이루실 것을 믿나요? 그런 사람들은 다짐하며 구호를 외쳐보아요. 함께 외칠 구호는 하나님이 선하게 계획을 이루세요 예요. 함께 큰 목소리로 구호를 두 번 외쳐보아요. 시작! 하나님이 선하게 계획을 이루세요. 한 번 더. 하나님이 선하게 계획을 이루세요. 좋아요. 우리가 외친 것처럼 어떤 상황에도 선하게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요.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요셉을 향한 계획을 선하게 이루어 가셨다는 것을 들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선하게 이루어 가실 거라는 것을 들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믿으며 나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도 선하게 계획을 이루실 하나님 바라보고 믿으며 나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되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비록 작은 예물이지만 이 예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온 세상에 전해지기를 원해요. 그래서 가난하고 배고프고 아픈 어린이가 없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어린이를 가까이 부르시고 축복하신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는 성령님의 인도 보호하심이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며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전주안디옥교회 유년초등부 어린이들에게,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사랑으로 보살피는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